CJ ENM이 박찬욱 감독의 공동경비구역 JSA를 CJ ENM 30주년 기념 비저너리 선정작으로 발표했는데요. 한국 콘텐츠 업계에 큰 임팩트를 준 이 영화를 위해서요. CJ ENM이 박찬욱 감독, 송강호, 이병헌, 이영애, 김태우 배우 등 영화 주역들을 한자리에 모았습니다. CGV 용산 아이파크몰에서 열린 비저너리 선정작 홈커밍 GV. 영화 개봉 25년 만에 감독과 출연 배우들이 모두 모여 관객들을 만났는데요. 무려 900여 명의 영화 팬들도 이번 비저너리 선정작에 포함된 공동경비구역 JSA를 함께 축하했습니다. 이병헌 배우는 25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극장에서 관객들과 함께 영화를 볼 수 있다는 것이 감개무량하다라고 소감을 밝혔고요. 그동안 CJ ENM과 10편의 작품을 함께 해온 박찬욱 감독은요. CJ ENM은 흥행 여부와 무관하게 변함없이 지원해주었다는 점에서 긴 시간 함께할 수 있었다고 생각한다라고 밝혔죠. 명감독, 명배우들과 함께 한국 콘텐츠 역사의 변곡점을 만들어온 CJ ENM. 올해는 어떤 역사를 만들어낼지 많은 기대해주세요.